여러분, 심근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분이 저녁에 갑자기 쓰러지는 이유. 사실 그 전에 분명히 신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전조 증상은 세계 심장학회에서도 위험 경고 신호로 지정된 증상들이고, 이 중 세 번째 증상은 너무 흔해서 많은 분들이 단순 소화불량이라고 착각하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 혹시 모르고 지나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심근경색은 칠십 대 이후 가장 치명적인 질환 중 하나입니다. 특히 무서운 건 흉통 없이 시작하는 경우가 전체의 절반 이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왼쪽 어깨와 등, 턱으로 번지는 묵직한 통증, 갑자기 이유 없이 피곤해지는 느낌, 미세한 식은땀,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는 변화 같은 것들이 사실은 심장이 지금 피가 잘 돌지 않는다며 도와달라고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겨버립니다. 이때 골든타임 이 시간을 놓치면 생존율이 절반 가까이 떨어진다는 연구도 있기 때문에